안녕하세요. 갑자기 심심해서, 밤에 심심해서 갑자기 이걸 찍고 있는데요. 음, 제가 식물 기르는 환경을 어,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음, 저는 어, 식물장으로 이렇게 기르고 있어요. 저희 집이 오피스텔인데 해가 정말 들지 않는 환경이어서 음, 식물에 처음 관심을 갖게 되고 어, 비싼 희귀식물을 덜컥 이렇게 산 이후에 걔를 죽이면 안 되잖아요. 비싸게 샀으니까. <laughs> 그래서 식물장을 들이자 해서 음, 식물장을 얘를 먼저 만들게 되었어요. 어, 얘는 어, 이케아 밀스보장으로 만든 식물장인데요. 음, 코로나 때 희귀식물이 한참 유행하면서 어, 검색을 해보니까 많은 식집사분들이 이케아 장으로 예쁘게 식물장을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따라 했고요. 어, 이 안에 식물 등은 이렇게 얘네가 아마 삼성 식물 등일 거예요. 삼성에서 만든. 근데 이거를 잘라서 이렇게 식물장을 만들기 편하게 다시 재가공을 해서 파는 스마트 스토어가 있었어요. 플랜터스라고 <clears throat> 이렇게 그 환풍기까지 같이 파는 그런 사이트인데, 솔직히 얘는 제가 <clears throat> 제가 구매하고 나서 별로 안 써줬고, 왜냐면 이게, 이게 이 벽에 붙어 있으니까 생각보다 바람이 그렇게 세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세워져서, 세워져서 쓰는 이런, 어, 휴대용 손 선풍기 얘로 다시 설치를 해 주었었고, 아, 그리고 이 중간에 얘, 얘 판도 어, 제가 얘도 주문 제작을 한 건데, 원래 밀스보장은 여기 사이에 그냥 유리판으로 돼 있거든요. 근데 얘를 철제로 바꿔줘야지 어, 자, 이 식물장이 이렇게 어, 자석으로 붙였다, 여기 위에 자석이 있거든요. 그래서 붙였다 뗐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이왕 해주는 거 얘도 철제 판을 주문을 하자 해서 음, 주문을 했고, 그래서 편히 자석으로 식물 등을 설치할 수 있었습니다. 음, 이 위에는 이렇게 그냥 장식품? <laughs> 얘는 제가 가습기인데, 어, 식물들한테 뭐 습도가 중요하다고 해서 구매를 했는데, 아니 식물들을 이렇게 모아놓고 키우니까 진짜 킬 일이 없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있어도 습하고 <laughs> 뭐 겨울철이 되면은 뭐 한두 번 켜줄까? 뭐 그 정도고 전혀 저는 사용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오른쪽에 있는 식물장은 얘도 이렇게 전체 모습을 보여주자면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네요. 네, 얘는 퍼니처 스마트, 퍼니처 스마트에서 구입한 식물장이에요. 어, 시제품으로 나와 있는 걸 산 건데 좀 시제품으로 나와 있는 식물장들이 좀 몇 개 되잖아요. 근데 얘를 선택한 이유는 일단 막 엄청 큰 식물장들도 있는데 얘가 그나마 조금 사이즈가 좀 작아가지고, 어, 저희 집에 뭐 크기도 맞고, 그리고 뭐 이렇게 선반을 제가 얘는 반쪽짜리거든요. 이렇게 조절해서 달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이렇게 선이, 전선이 이렇게 얘를 떼주면은 뭐 꺼지고 다시 여기 옆에 라인에 붙이면은 불이 들어와요. 되게 깔끔하게 여기 <laughs> 뭐 이렇게 전선을 잘 정리하면은 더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겠죠? 저는 귀차니즘이어가지고 그냥 쓰고 있는데 일단 음, 좀 편리한 점이 많아서 얘로 선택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식물장을 <clears throat> 구입해서 쓰다 보니까 굳이 이렇게 해가 많이 드는 집이라면 식물장을 쓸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저는 뭐 집 환경이 해가 별로 들지 않아서 식물장을 처음 만들어서 쓰게 되었고, 어, 이 밀수부장을 쓰다 보니까 이렇게 이 높낮이가 조금 애매하거든요. 얘를 좀 밑으로 붙이면은 너무 식물장에 그 식물등의 이 간격이 좁아가지고, 어, 식물에 안 좋을 것 같은? 그래서 저는 며칠 전까지만 해도 이 일 층만 썼어요.
일 층만 쓰다가 최근에 갑자기 그 무늬 프라이덱 자구를 털어주고, 그리고 남편이 갑자기 <laughs> 상추를 심는다고 해서 그래서 갑자기 이렇게 조그만 아이들이 늘어나면서 이 위에 등도 켜주었는데 보통 이 일 층만 쓰고 있었고요. 아, 얘기가 딴 데로 샌 것 같아요. 어, 일단 저는 이 밀스보 장으로 이렇게 쓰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 층으로 나눠서 쓰기도 되게 애매하고 일 층만 쓰기에는 식물이 되게 조금 들어가는 그런 제약이 있어서, 그래서 제가 이 식물장을 퍼니처 스마트에서 이 기성품을 사서 쓰게 된 거거든요. 얘를 쓰니까 확실히 층을 제가 원하는 대로, 어, 조절할 수 있어서 되게 좋고, 아, 그리고 원래 <laughs> 이 앞에 그 미닫이 문으로 얘를 닫을 수 있게 돼 있어요. 근데 제가 정말 이, 어, 식물들을 기르면서 이 가습기도 따로 켜주지 않는 이유가 너무 습하면은, 어, 자꾸 벌레가 생기더라고요. 어, 뭐 총채나 응애나 뭐 제가 그 두 가지 애들밖에는 겪어보지 않았지만 아무튼 너무 습하게 해줘도 벌레가 생겨가지고, 어, 조금 식물들 얘네들한테 안 좋은, 안 좋, 안 좋진 않지. 어, <laughs> 더 좋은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저는 실습에서 습도는 그냥 문을 다 떼고 얘도 보통 다 이렇게 열고 있어요. 열어놓고 지내고, 이, 아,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애들 얘는, 얘는, 어, 옐로우 몬스테라 인데 너무 커서 이렇게, 근데 햇빛도 못 받는 그런 불쌍한 아이라서 요게 그나마 밀스보 식물장에 있는 식물등이라도 맞으라고 이렇게 같이 세워주고 있고, 그리고 우리, 우리 친구 무늬프라이덱, 무늬프라이덱, 우리 작아진 무늬프라이덱, 무늬프라이덱은 이렇게 얘도 빛을 쐬라고 이쪽 방향으로 <laughs> 돌려줘 놓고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작 그 식물을 감상할 수가 없어요. 아, 이 옆에 이 휴지는 그 무늬프라이덱 응애, 응애자비용 휴지랍니다.
진짜 얼마나 자주 응애를 닦아줘야 하는지 좀 감이 오시나요? 얘를 진짜 한 뭐 삼, 사 일? 여름에는 삼, 사 일이 뭐야. 매일매일 잎을 봐줘야지 뭐 벌레가 퍼, 퍼지지 않는? 정말 응애가 잘 자라는 무늬프라이덱 같아요. 그리고 어, 알보도 너무 불쌍해. 진짜 제일 구석자리에 이렇게 있어가지고 어, 이렇게 이렇게 처음에는 기를 줄 몰라서 이렇게 잎을 다 태웠다가, 태운 게 아니라 이게 물에 다 녹은 거예요. 물을 주고 나서 다 말끔하게 물을 말려줘야 되는데 이게 맺히잖아요. 물이 이렇게 또르르 맺힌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들이 음, 제가 뭐 별도로 닦아주거나 뭐 바람을 쐬어줘서 말리지 않는 이상 이렇게 맺히는 경우에는 이렇게 잎이 막 다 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막 다 탔어요. 그래서 그래도 그나마 위에는 조금 상태가 괜찮아져서 조금 많이 예뻐졌는데, 아무리 예쁘면 뭐하니 햇빛을 쐬주지 못하는데, 그래서 <laughs> 이렇게 음, 빛을 조금이나마 보라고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식물 종류도 조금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 어, 일단 제가 그 욕망의 수태봉 만드는 그 영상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아단소니를 굉장히 크게 길렀었어요. 근데 그거는 <laughs> 사람이 할 짓이 못 되더라고요. 이렇게 집에서, 집안에서 이렇게 할 짓이 못 돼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걔를 다 잘라서 어, 뿌리를 내줘서 각각 심어줘서 거기서 또 애들이 또 자라서 어, 막 많이 자랐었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다시, 근데 되게 굉장히 잘 자라거든요, 아단소니가. 뭐 제가 별도로 뭐 가습기를 켜준 것도 아니고 햇빛을 쐬준 것도 아니고, 근데 그냥 자기 혼자 잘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마디마디 잘라서 얘도 지금 뿌리를 받으려고 물에 담가 놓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얘는 왓소니아인데 제가 산지 꽤 된 아이예요. 이 왓소니아의 그 애기들이 얘네, 얘네인데 얘네가 진짜 <clears throat> 빵덩 잎이어가지고 크면 되게 예쁘거든요. 근데 얘가 잎을 되게 잘 내주다가 뿌리가 물렀더라고요. 어, 상태가 안 좋아서 제가 어느 날 상태가 안 좋아서 뒤집어줬더니 뿌리가 물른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그 상토가 아니라 물 빠짐이 굉장히 좋은 조건으로 다시 심어줬단 말이죠. 근데 또 다시 또 무르고 무르고 해서 지금 이렇게 반쪽짜리가 됐어요. 근데 혹시나 희망을 가지고, 위에는 죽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희망을 가지고서 이렇게 물에 담아, 담가서 뿌리를 한번 받아내 보려고 노력 중입니다. 어, 그리고 얘는, 어, 무늬 싱고니움. 얘네, 얘네, 얘도 아단소니, 무늬 아단소니였던 애들. 이게 빛을 못 받으니까 이렇게, 이게 햇빛을 못 받으니까 원래 이게 원래 새하얀색이어야 되는데 연두색이 되더라고요. 연두색으로 이렇게. 나름, 음, 분위기 있어. <laughs> 이렇게 잘라서 <laughs> 꼽아놓으니까 나, 나름 예뻐요. 음. 얘도, 얘도 무늬 싱고니움을 잘라서, 어, 꽂아준 아이입니다. 그래서 위칸은, 어, 조금 진짜 위로 자라는 그런 친구들을 좀 잘라줘서 물꽂이 하는 칸으로 쓰고 있고요. 그냥 놓은 거예요. 놓을 자리가 없어서. 음, 그런 거고. 아, 얘도 여기다가 제 남편이 상추를 심겠다고 자꾸. <laughs> 그리고 이 아리카는, 어, 진짜 요즘 최고의 관심사, 저희 집의 최고의 관심사인 친구들이 모여있는 자리입니다. 어, 무늬프라이덱을, 어, 한 몇 주 전에? 추석 때, 추석 때니까 몇 주 전이야 지금. 한 한 달 된 것 같은데요? 한 달 정도 전에 그 자구를 털어줬어요. 자구를 털었는데 한 스물다섯 개 넘게 나왔나? 저 엄청 많이 나왔거든요, 자구가. 그래서 제가 자구를 캔 거를 이렇게, 어디가, 이, 얘네, 어이구, 이렇게 수태에다가 넣어서 얘를 그 크기별로 <laughs> 자구, 자구가 진짜 큰 애들은 큰 애들이 나왔거든요. 크기별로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세 개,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나눠서 세 개의 통을 가지고 제가 뿌리를 받아, 받았어요. 그러니까 부화를 했거든요. 부화라고 해야 되나? 얘를 이렇게 그냥 두, 그냥 둬도 되시는데 너무 뿌리가 안 난다 하면은 어, 조금 더럽긴 하지만 셋톱박스 위에다가 <laughs> 이렇게 두면은 뿌리가 잘 난답니다. 무튼 원래는 세 통이었는데 한 통을 지금 다 꺼내서 여기 심어준 거예요.
지금 얼마나 많은 자구들이 나왔는지 좀 아시겠죠? 지금 얘네들을 심고 나서도 지금 두 통이 남았어요. 음. 그래서 뿌리가 어느 정도 나온 친구들을 심어준 거고요. 아, 그리고 얘는 무늬프라이덱 그 아래쪽에, 그 모체 아래쪽에, 아래쪽에서 그 자구가 아예 그 화분 흙을 뚫고 나와서 피어있던, 어, 친구입니다. 어, 제일 큰, 제일 큰 친구가 있었는데 걔는 제가 분갈이 하는 과정에서 좀 잘못해서 사망했고요. <laughs> 얘는 진짜 실오라기 같은 아이였는데 제가 어떻게든 살려냈거든요. 그래서 얘가 있, 있고, 어, 이렇게 꺼내서 보여드려야겠다. 초점이 맞나? 음, 음. 이쁘게 안 보이네요. 나름, 나름 굉장히 이쁜 아이인데. 네. 아무튼 이렇게 있고, 그리고 얘는, 얘도 그런 친구 중에 하나인데 고스트 잎만 이렇게 있었어요. 근데 그 다음에 나는 잎이 이렇게 초록이가 묻어나왔습니다. 음. 그리고 얘네는, 어, 얘도 왓소니아 쪼꼬미고, 얘네 둘도, 이 두 화분도 무늬프라이덱이에요. 근데 <clears throat> 이렇게 보시다시피 무늬가 없어요. 근데 그래도, 음, 뭐 시간이 지나면은 다시 무늬가 생기는 경우도 있으니까 무늬 있는 잎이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네 둘은 좀 두고 보려고 냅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아리카는 제가 크리스탈리넘 지난번에 예전에 촛분리하고 나서, 어, 굉장히 크리스탈리넘 부자가 되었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있고 여기들도 있고, 최근에 그리고 한번 제가 더 해줬어요. 영상으로 찍지는 않았지만 촛분리를 다시 또 해줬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도 있고, 여기 보면은 이 윗칸이 다 크리스탈리넘이에요. 다 크리스탈리넘. 그리고 이 아래에도 또 있고 크리스탈리넘. 으, 그리고 얘는 클라리네비움 하트잎, 제가 하트잎 보고 싶다고 했잖아요. 어, 그때 알려주신 방법으로 바꾸고 나서 이렇게 흙을 다 난석을 많이 섞어주고, 섞어서 심어주고 나서 이렇게 다, 어, 잎이 많이 좀 커졌어요. 그나마. 음. 그리고 얘는 제가 잘라준 무늬 아단소니에서 다시 싹이 나고 있는 거고요. 얘도 마찬가지. 얘도 지금 아단소니에서 지금 싹도 그냥 잘라줬는데 이렇게 다시 촉이 올라오고 있죠. 네, 여기는 이렇게 설명이 다 된 것 같고, 여기는 얘는 그락실이에요. 그락실. 제가 비타리폴리움을 키우고 싶어서 어, 조인폴리아한테 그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기르다 보니까 비타리폴리움이 아니라 어, 그락실인 거예요. 그래서 <laughs> 그쪽한테 이렇게 문의를 했더니 어, 다시 보내주겠다고 해서 다시 받은 게 얘거든요. 어디 갔어? 얘, 이 비타리폴리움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열심히 길러주고 있는 상황이고, 아, 얘가 햇빛을 못 받아가지고 못 자라서 여기 한번 잘라줬어요. 이렇게 잘라주더니 다시 옆에서 나와서 이렇게 자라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얘도 조금 웃자라고 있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어, 식물등 바로 밑에 자리를 위치해줬습니다. 음, 그리고 얘는 무늬프라이덱. 저희 집 무늬프라이덱. 저희 집에서 제일 흔한 게 크리스탈리넘이랑 무늬프라이덱이에요. 얘도 크리스탈리넘, 얘, 얘도 무늬 없는 무늬프라이덱. 어, 얘는 어르쿠에아넘. 이렇게 자랐어요. 너무 예뻐요. 진짜 죽을 뻔했는데 얘 죽일 뻔했거든요. 근데 뿌리를 받아내서 드디어 정상적인 잎이 나왔습니다. 이 잎이 나긴 나왔었는데 이게 여기 옆에가 이렇게 나더라고요. 이거 제가 찌어트린 게 아니고 얘가 꾸부정하게 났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찢어졌던 상태에서 잎이 이렇게 맛이 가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예쁘게 새 잎을 내줬습니다. 너무너무 예뻐요. 요즘 얘 보는 재미에 살고 있어요. 하루하루 이렇게 모습이 달라지더라고요.
음, 이 밑에는 그리고 무늬싱고니움이랑 얘는 처음에 저희 남편의 굉장한 사랑을 받았던, 어? 얘 이름이 뭐였지? 공룡인데, 어, 기억이 안 나, 어떡해. 아무튼 이렇습니다. 아, 그리고 이 위에는 제가 카라멜 마블을 샀었는데 무늬가 나지 않아서, 무늬가 없어서, 네, 제가 매우 싫어하는 아이예요. <laughs> 무늬가 있었으면 저의 무한한 관심과 사랑을 받았을 텐데, 음, 무늬가 없어서 제가 거의 방치하다시피 물도 거의 안 주는, 그러니까 집에서 자리만 차지하니까 물을 주기도 싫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음. 아, 옆에 제가 영상을 찍다 보니까 타이머로 불이 꺼지게 만들어 놨는데 불이 꺼졌네요. 여러분, 네, 잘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를 마칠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